전류에 의한 자기장 2점 테스트 1번 문제입니다. 자, 1번 문제를 보면 우선 주어진 조건이 점 R에서 솔레노이드에 의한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이 플러스 X 방향이라고 그랬죠. 이쪽 방향을 했으니까 왼쪽이 N극이 되고 오른쪽이 S극이 돼야 되겠네요. 그러면 전류의 방향은 B의 방향으로 흘러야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자, 기역은 솔레노이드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B이다. 기역은 맞겠네요. 자, 니은은 솔레노이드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P에서가 Q에서보다 작다. 자, 전류의 세기를 자기장의 세기를 측정할 때는 두 인접한 자기력선의 길이를 재면 되겠죠. 이 길이와 Q에서의 길이를 보면 Q에서의 두 인접한 자기력선의 간격이 훨씬 좁기 때문에 Q에서의 자기장이 크게 되겠죠. 그래서 니은도 맞겠네요. 디귿을 보면 P에서 솔레노이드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자, P에서는 N극이니까 왼쪽으로 나가는 방향 마이너스 X 방향이 되겠네요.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맞는 것은 기역 니은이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자, 2번 문제는 우선 A와 B의 전류의 방향을 정할 수 있겠네요. 자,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지면 안쪽에서 지면 바깥쪽으로 나오는 방향이고 B의 전류의 방향은 지면 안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네요. 문제를 보면 자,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XY 평면 수직으로 나오는 방향이다. 네, 기역은 맞겠습니다. 니은은 X축상의 A와 B 사이에 AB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은 X축상의 AB 사이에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 없죠. 어느 지점이 되든지 플러스 Y 방향 쪽 위쪽으로 힘을 받게 되죠. 그래서 니은도 맞겠네요. 자, 디귿을 보면 P에서 AB에 의한 전류에 AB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자, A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A와 동심원이 될 거고 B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접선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두 개의 벡터를 합하면 플러스 Y 방향이 되겠네요. 그래서 디귿은 맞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니은, 디귿이니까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3번 문제입니다. 자, 3번 문제는 우선 PQ에서 자기장의 크기가 같고 P에서는 자기장의 방향이 지면으로 나오는 방향이라 그랬네요. 자, 우선 P에 대해서 PQ에서는 자기장의 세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되겠죠. 근데 A가 와가지고 PQ에서 자기장의 세기가 같게 되려면, 자, A하고 B하고는 전류의 방향이 반대가 되겠죠. 그리고 P에서 생기는 자기장의 방향은 전류 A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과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AB의 전류의 방향은 반대이고 P에서는 A에 의한 자기장의 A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과 같으므로 A는 플러스 Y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고 B는 마이너스 Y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역을 보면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플러스 Y 방향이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네요. 자, 니은은 Q에서 AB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자, P, Q에서 A와 B에 의한 자기장을 그려보면, 자, PQ에서의 자기장, A에 의한 자기장을 BA라 그러고 B에 의한 자기장을 BB라 그러면, 그리고 이제 지면으로 나오는 방향을 플러스, 지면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을 마이너스라고 표시하면 Q에서 B에 의한 거는 플러스가 되고 A에 의한 방향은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그리고 P에서는 플러스가 되고 3BA가 되겠죠. 그리고 B에 의한 자기장은 마이너스 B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PQ에서 자기장의 세기가 같다 그랬으므로 3BA 빼기 BB를 해주면 BB 마이너스 BA가 되겠네요. 따라서 4BA는 2BB가 되니까, 따라서 Q에서의 B의 자기장은 Q에서 A에 의한 자기장의 두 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Q에서의 자기장을 BQ라 그러면 얘는 BB 빼기 BA니까 얘는 2BA 빼기 BA네요. 그래서 BA가 되죠. 부호가 플러스니까 여기서의 방향도 지면으로부터 나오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맞겠네요. 디귿을 보면 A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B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보다 크다. 자, 디귿을 구하기 위해서는 BB가 2BA인 걸 쓰면 되겠죠. 그죠? 근데 BB는 Q에서의, 자, B에 의한 자기장, BA는 Q에서의 A에 의한 자기장이니까 K 2D분의 IB하고 이게 2K 3D분의 IA가 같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K 없애주고 D 없애주면 IB는 3분의 4 I A가 되네요. 그래서 B에 흐르는 전류가 A에 흐르는 전류의 3분의 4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A에 흐르는 전류가 B에 흐르는 전류보다 크다가 더 작겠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맞는 것은 니은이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번 문제입니다. 자, 4번 문제를 보면 A에는 전류가 일정하고 B의 전류를 I0에서 4I0로 늘렸을 때 나침판이 오른쪽으로 45도에서 왼쪽으로 45도로 이렇게 돌아갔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나침판의 방향은 지구자기장은 북쪽을 향하겠죠. 그런데 이거와 힘의 평형을 이뤄서 처음에는 이쪽으로 45도를 이루니까 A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오른쪽이 돼야 되고 B의 전류를 높였을 때 왼쪽으로 돌아가니까 B의 자기장의 방향은 왼쪽 방향이 되겠죠. 그래서 B가 커질수록 이제 왼쪽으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심에 왔을 때는 A와 B가 합해진 자기장이 0일 때는 북쪽을 다시 향하겠죠. 문제를 보면, 자, P에서는 그래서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A는 BA가 오른쪽으로 형성이 돼야 되므로 지면으로부터 나오는 방향이고, B에 의한 자기장은 왼쪽이니까 B 역시 지면으로 나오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문제를 보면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수평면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이다. 나오는 방향이라 그랬죠. 자, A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2분의 I0이다. 자, A에 흐르는 전류 세기는 B에 흐르는 전류 세기를 증가시켰을 때 I0일 때와 4I0가 반대가 되니까 I, A는 이 두 개의 평균을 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2분의 5 I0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맞겠습니다. 디귿을 보면 P의 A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P에서 지구 자기장 세기의 3분의 5배이다. 자, A의 전류가 2분의 5 I0고 이때 이제 B가 I0일 때 이때 지자기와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평행을 이루겠죠. 그때가 같아지겠죠. 45도가 되니까. 그래서 그때 이 두 개의 방향이 반대므로 실제 전류는 A에만 2분의 3 I0가 흐르는 것 같으니까 그러면 지자기에 의한 자기장의 크기는 2분의 3 I0의 전류가 흐를 때하고 똑같은 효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지구 자기장분의 A에 의한 자기장을 하면 얘가 2분의 5 I0의 효과고 지구 자기장은 2분의 3 I0의 효과가 있으니까 3분의 5가 되죠. 그래서 A에 의한 자기장이 지자기에 의한 자기장의 3분의 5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디귿은 맞겠네요. 그래서 맞는 것은 니은 디귿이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5번 문제입니다. 자, 5번 문제를 보면 자, 우선 D 지점에서의 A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이 둘 중에 하나가 될 것이고 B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이 선을 이었을 때 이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근데 이게 두 개를 합쳤을 때 마이너스 Y 방향을 가지기 위해서는 자기장의 방향이 B의 방향은 왼쪽, 그 다음에 A 방향은 오른쪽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가 45도를 이루어야겠죠. 그러면 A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B0, 그리고 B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루트 2 B0가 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을 보면 지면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죠. 그리고 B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지면으로부터 나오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AB에 의한 전류의 방향은 서로 같다, 서로 다르죠. 기억은 틀렸네요. 그리고 IB는 2IA다. 자, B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가 루트 2B0가 되겠죠. 그래서 IB라 그러면 이 거리는 루트 2D가 되겠죠. K 루트 2D분의 IB는 루트 2 곱하기 A에 의한 자기장이 K D분의 IA가 되겠죠. 그래서 KD를 없애주면 IB는 2IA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B의 전류는 A 전류의 2배가 되겠네요. 그래서 I, 2IA가 되겠죠. 그래서 P에서 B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요 D 지점에서 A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가 B0였죠. 그러면 P 지점에서 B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전류가 2배고 거리는 같으니까 2B0가 맞겠죠. 그래서 D가 또 맞겠네요. 그래서 니은 디귿이 맞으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6번 문제입니다. 자, 6번 문제에서는 자, 가에서는 A와 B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이 X축과 나란한 방향이 돼야겠죠. 그래서 BA, BB가 X축과 나란한 방향이 돼야 되고, 나에서는 B에 의한 자기장은 X축과 나란한데 A에 의한 자기장은 지면으로 들어가거나 혹은 지면으로부터 나오는 방향이 되겠죠. 그래서 90도가 되겠죠. 근데 이게 BA, BB가 BB는 X축과 나란한 방향이고 BA는 Z축 방향이 되겠죠. 근데 가에서 생기는 자기장이 나에서 생기는 자기장의 루트 2배가 돼야 된다고 그랬으므로 가에서는 A와 B의 방향이 같아야겠죠. A와 B의 방향은 같아야 되고 루트 2배가 되기 위해서는 BA가 합벡터가 대각선이 되니까 BA와 BB의 크기는 같으니까 IA와 IB도 같아야 되고, 이렇게 되면 가에서 생기는 자기장이 나에서 생기는 자기장이 루트 2배가 되겠네요. 그래서 문제를 보면 AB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서로 같다. 서로 같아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기역은 맞겠습니다. 니은은 가에서 AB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서로 같다. 자, AB가 둘 다 플러스 X 방향이든지 둘 다 마이너스 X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생기기 위해 P에서의 자기장이 같은 방향으로 생기기 위해서는 A와 B의 전류의 방향은 반대가 되어야겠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요. 자, 디귿을 보면 Q에서 AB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크다. 자, Q에서를 생각해보면, 자, Q에서는 B에 의해, 자, 가에서는 Q에서 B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이쪽 방향이 되겠죠. 우선 한쪽 방향으로 잡으면 이때는 처음에 걸 B0라 그러면 루트 2분의 1 B0가 되고, A에 의한 자기장의 크기도 이쪽 방향이 되고 얘 크기도 루트 2분의 1 B0가 되겠죠. 그래서 두 개를 합하면 얘는 B0가 되겠네요. 그리고 나에서는 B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같은 방향으로 루트 2분의 1 B0이고 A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이거와 수직으로 B0만큼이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의 합성 벡터는 이렇게 되는데, 이 합성 벡터의 합은, 자, 가에서는 합성 벡터가 크기가 B0인데 나에서는 B0 플러스 얼마가 더 나오겠죠. 그래서 나의 자기장이 가의 자기장보다는 더 크겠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틀렸네요. 맞는 것은 기역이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7번 문제입니다. 자, 7번 문제를 보면 B에 의한 O점에서의 자기장의 방향은 지면으로 나오는 방향이 되겠죠. 근데 C는 도선이 지면의 수직인 방향으로 있으므로 자기장의 방향은 지면 위에 어떤 방향이 되겠죠. 그리고 A와 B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지면의 수직인 방향이 되겠습니다. 근데 ABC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가 가와 나가 같기 위해서는 C는 평면 위에서 일정하므로 A와 B에 의한 자기장이 서로 반대가 돼야지 벡터의 합이 C까지 했을 때 벡터의 합이 같아지게 되겠죠. 그죠? 그러려면 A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B하고 반대가 되고 B가 움직이면서 AB의 합의 벡터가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벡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에 의한 O에서의 자기장의 방향이 지면으로 들어가는 방향이니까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시계 방향이 되겠네요. 문제를 보면, 자, O에서 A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종이면에 수직으로 나오는 방향이다. 들어가는 방향이라 그랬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니은을 보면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시계 방향이다. 예, 니은은 맞겠네요. 디귿은 O에서 ABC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가에서와 나에서가 서로 같다. 자기장의 방향이 서로 다르죠. 이게 지면이라 그러면 지면에서 C의 방향은 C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지면 위에 있고 B와 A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지면에서 어떤 각도를 이루면서, 근데 크기가 같겠죠. 그죠? B가 가까이 있을 때와 가인 경우와 나인 경우가 크기는 같으면서 지면에 대해서 거울에 비친 것 같이 대칭을 이루겠습니다. 그래서 자기장의 방향이 서로 같지는 않겠죠. 그래서 디귿도 틀렸습니다. 맞는 것은 니은이니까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8번 문제입니다. 자, 8번 문제를 보면 ABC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0이라 그랬죠. 그리고 A는 Y축상에 BC는 X축상에 있다 그랬으니까, 자, A에 의해서 생기는 자기장을 보면 P에서 X축과 나란하고 마이너스 X 방향으로의 자기장이 BA가 생기겠죠. 근데 ABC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0이 되기 위해서는 B에 의한 자기장은 C 쪽을 향하고 C에 의한 자기장은 BC를 연결한 선에서 B에서 멀어지는 방향이 되면 이 두 개의 벡터를 합친 게 플러스 X 방향으로 BA와 같은 크기가 되면 P에서의 자기장이 0이 돼야겠죠. 그래서 자, 문제를 보면 P에서 A에 의한 전류의 방향은 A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이다. 예, 기역은 맞죠? 그 다음 BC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서로 반대, 전류의 방향은 반대이다. 자, B에 의해서 자기장이 이쪽으로 생기기 위해서는 B에는 마이너스 아랫방향으로 지면으로 내려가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고, C에 의해서 P에서 요만큼의 이쪽 방향으로의 자기장이 생기기 위해서는 C도 지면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전류가 흘러야겠죠. 그래서 전류의 방향이 서로 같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요. 자, BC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서로 같다. 자, BC가 Y축으로의 자기장이 서로 같고 방향이 반대로 소거시키기 위해서는 길이가 같기 때문에 전류의 세기도 같아야겠죠. 그래서 디귿도 맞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디귿이니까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